마크의 끈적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선 그 전에 전 영상에서 말했던 각종 편의시설과 이동시설, 솔직히 편의시설 이 정도 거리면 필요 없긴 하지만 느낌 살려서 만들고 그 정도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흰색 스테인글라스 판유리로 이렇게 울타리 난간을 만들어주고요.
네, 이 정도면 됐고 이제 그때 말했던 철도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철도 근데 좀 redstone 보이면 좀 그렇잖아. 그래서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얘를 파갖고 너 뭐 특별한 건 아니에요. 아, 일반 레일 안 갖고 왔다. 야, 뭐하니. 야, 벌써 밤이야. 벌써 밤이면 시야 확보 안 되니까 다시. 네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